아, 뭐, 뭐 해야 돼?
뭐야 이
뭐야, 뭐야? 아, 운지.
분신이 씨.
아, 넘어가는구나. 아, 조정하 <laughs>
아이 거기 빠졌잖아 너 때문에.
하하하.
내놔, 내놔.
하하하.
돌려라, 돌려, 돌려, 돌려.
얍.
뒤진다.
어, 어!
뒤진다. 아니.
<laughs> 어?
얍. 완벽한 아니 그걸 썰어서 줘야지 그걸 그냥 주면 어떡해.
던져줄게. 아, 그런 거였어?
너는 씨.
<laughs>
근데 이거 세워줘, 세워줘.
뭘 뭐 하고 싶은 건데?
아, 그,
구워 이씨.
아, 아,
이거 아니 이거 썰어야 되는데.
나 썰어줄게.
야 빵 내놔.
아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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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빵 내놓으라고.
빵 셔틀 출발합니다.
됐어 하나 끝. 생선이랑 야 탄다 그거 빼.
내고 와. 햄버거 하나 만들어놔야겠다. 야메로, 키사마.
<laughs> 죽여버리네. 아! 아니.
야 거의 김조
아씨.
거의 김조.
움직이지, 움직이지 말아봐. 나 건너가게.
아,
야 밥 줘, 밥 줘.
기다려봐.
안 넘어가죠, 이거.
야.
저, 저기요?
이거 내야 가자. 야 내가 움직이고 있을게 너네 둘이.
아!
<laughs>
야 이거 구워라.
아, 내 밥.
<laughs>
내 밥.
내 마음.
내 밥. 아래 햄버거 만들어 놓은 거 있어. 그거 써.
네. 아니 너 왜 <laughs> 넘어가.
아니, 아니, 파칸 대체 왜.
야 근데 접시가 왜 없냐? 아 접시 가져와야 되네. 야 이거 가져.
나 줄게.
야 거기 고기 탄다. 오 씨.
돌아와 주세요.
너는 진짜 안 되겠다.
아니, 접시 놓고 갔어. 접시 놓고 왔어. 아, 잠깐만.
음.
냄비 가져가시고 고기 구우시고. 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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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 저거 저거 김 좀 주세요 김. 김 오네가이시마스. 아 씨발. <laughs> 접시 왜 없?
야!
<laughs>